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오늘은 ZW3D의 CAD 기능 중 직접 편집의 면 정렬 이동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면을 정렬하기 전 면 속성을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회 탭으로 넘어가서 높이 분석 기능을 실행해줍니다. 활성화된 프레임에서 datum으로 XY를 해제해준 후 기준 view에서 새 datum을 설정합니다. Datum을 기준으로 높이별로 다른 색으로 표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이 검색 탭을 클릭하고 면을 클릭해주면 기준면에서 해당 면까지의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같은 형상의 높은 면 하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면을 다른 면들에 맞추어 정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형상에 대한 view를 정렬해주고 편집할 면을 확인해줍니다. 직접 편집 탭으로 이동하고 면 정렬 이동 기능을 실행해줍니다. 면 정렬 옵션 중 동일 평면으로 설정해주고 동작 면에 수정할 면을 클릭하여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수정면을 어느 면과 동일하게 맞출지 고정면 항목에서 지정해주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설정을 완료해줍니다. 재정렬된 면이 정확하게 설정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조회 탭의 높이 분석 기능을 실행시켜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기준 데이터면을 설정해주고 면의 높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대한 면을 살펴보면 해당 면이 다른 면의 높이와 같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편집 기능을 이용하면 형상의 히스토리가 남아있지 않아도 모델링을 새로 할 필요 없이 쉽게 형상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면 정렬 이동에는 동일 평면 옵션 말고도 동심, 접선, 평행, 수직 등 다양한 수정 옵션들이 많습니다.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옵션을 이용하여 면을 정렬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면 정렬 이동의 동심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형상의 원 부분을 확대해보면 해당 부분의 형상이 중심에서 틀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형상의 정렬 또한 직접 편집 항목의 면 정렬 이동 기능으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시 면 정렬 이동 기능을 실행해줍니다. 그리고 옵션을 동심으로 바꾸고 변경할 면을 먼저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해당 면과 동심을 맞출 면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선택한 면에 동심을 맞추어 면이 정렬되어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이 완료된 형상을 확인하여 제대로 재정렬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다른 면 정렬 이동 기능들도 정렬 유형을 선택한 다음 동작면과 고정면을 설정해주면 기준면에 맞추어 동작면이 동일하게 정렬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직접 편집 기능들 중 면 정렬 이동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직접 편집은 모델링 이력에 관계없이 형상 자체를 직접 수정할 수 있는 기능으로 스텝, IGES 같은 외부 파일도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어 설계 작업의 유연성과 속도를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